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타기2 3입니다 오늘은 쌍류 코란도 스포츠 어드벤처 에디션 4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쌍류 코란도 스포츠 어드벤처 야 60TH 에디션 4륜이고요 2015년 시 2015년 1월 경유 오토 치세계 11만 5천 k m 입니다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있고요. 하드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변경 되어 있습니다. 뒷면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루미러 하이패스 뒷좌석 깨끗합니다. 핸들 자, 키로수 115,000만 k 로입니다 자, 운전도 좋으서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네, 보신 바와 같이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도 좋으서 열선 시트 4륜입니다루미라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트렁크 방향. 자, 운전도 좋으서 열선 시트 스타트 버튼 핸들 열선 차, 어, 전동 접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류코란도 스포츠 어드벤처 에디션 4륜 말씀드리면서요. 자 스위처싸기사기 이사는 100%신명 판매와 성리로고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스위처싸 a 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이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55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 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는 105,000. 만 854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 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그다음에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환된 거 없습니다. 자, 이렇게 사상유 코란도 스포츠 어드벤처 자, 60th 에디션 4륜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줬으면 좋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1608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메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유 코란도 스포츠 어드벤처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